안녕하십니까. 은하철도 구구구입니다. 오늘도 희망찬 열차에 올라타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모름지기 건강이 최고라는 사실 아시죠? 돈보다는 음, 우선 오늘도 오늘 하루도 건강한 하루를 위해서 어, 울혈성 심부전증에 대해서 예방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심부전증은 우선 이 심장의 부담을 가볍게 해줘야 되고요. 어, 심근의 수축을 강화시켜줘야 됩니다. 그리고 고혈압, 관상동맥 경화도 막아줘야 되고요. 심장에 부담을 주지 않기 위해서는 나트륨을 제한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그러면서 혈액 속에 단백질이 결핍될 수 있으므로 양질의 단백질도 필요하다. 단 신장 장애가 있는 경우 의사의 지시를 따른다. 알코올, 카페인 섭취는 심장 박동수를 늘리거나 신경을 흥분시키므로 제한한다. 비타민, 미네랄을 충분히 섭취한다. 단 이뇨제를 복용할 경우 칼륨이 결핍되기 쉬우므로 주의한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는 영양소를 잘 섭취하면 모든 질병은 예방할 수 있고 어, 개선도 가능합니다. 여기에 필요한 이 영양소가 어, 종합 비타민 무기질, 그리고 오메가삼, 음, 혈액순환을 촉진시키니까, 그리고 심장보호, 심혈관제 관계의 어, 질환을 예방하니까 이 오메가삼 드셔야 되고요. 그리고 비타민 비원, 비원은 원이 부족하면 심장이 두근거리거나 숨이 차는 증상이 나타나고 심장이 피로하며 심장이 비대해진다 라고 나옵니다. 비타민 E는 비타민 E가 투여되면 심장 근육의 산소 요구량이 감소하여 심부전증 증상이 완화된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비타민 Q, 코큐텐을 이야기하는데요. 이 코큐텐은 조효소로 산소 이용률과 효율을 높여 영양소로부터 에너지를 끌어내는 역할을 한다. 이것은 심장이 급성 혈류 악화에 의해 발생되는 산소와 에너지 결핍을 견딜 수 있게 하여 심장병을 개선시킨다. 자, 그리고 칼슘하고 비타민 D는 심근의 수축력을 강화시켜 심근이 증강되면 혈액이 충분히 배출되어 울혈성 심부전증을 개선, 예방한다. 마그네슘은 심근의 작동을 원활하게 한다. 마그네슘에 대한 칼슘의 섭취량이 많으면 심장 발작으로 인한 사망률이 높다는 보고가 있으므로 주의해야 한다.
비타민 씨, 중성지방 농도를 묽게 하여 동맥경화, 고혈압, 심장병을 예방한다. 단백질, 혈중 악성 콜레스테롤을 저하시킨다. 섭취량의 삼십 퍼센트가 에너지 생산에 사용된다. 키토산, 심장이 정상적인 기능을 하도록 보호한다. 식이섬유, 변비는 혈압을 높이고 심장발작을 일으키기도 한다. 식이섬유는 담즙산의 배출량을 늘리고 혈중 콜레스테롤 양을 줄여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며 심장질환을 비롯한 심혈관, 심혈관, 심혈관계 질환을 예방한다. 자, 여기에서 어, 우리가 이러한 영양소로 충분히 어, 섭취해 가면서 오늘 하루도 힘찬 하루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하여 꼭 희망과 성공이라는 도착지에 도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제가 여기에 캡처한 사진과 여기에 필요한 영양소도 함께 어, 올리겠습니다.